구원받은 성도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사는 성도는 염려하지 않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 살아가지만 여전히 우리는 염려하며 살죠. 왜 염려하느냐면 이 염려라는 문제가 영원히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경 우리에게 늘 염려하며 사는 우리에게 뭐라고 권고하시냐면 염려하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한마디로 이 6장 25절 34절에 중된 내용이 뭐냐면 염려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좀 역설적으로 좀 저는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데, 이 염려라는 문제를 우리가 좀 뒤집어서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염려하지 않고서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가르친 것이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 염려가 뭘까? 이 염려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는 것이 염려입니다. 염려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아직 일어나지 않을 일을 미리 앞당겨서 걱정해버리기 때문에 염려가 끝이 없는 것이죠. 미국의 월터 커버트 박사가 이 염려에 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아주 재밌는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염려하는 내용의 40%는 전혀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시집 못 간 노처녀가 길을 지나가다가 우연히 자기 이렇게 앞에 오는 남자를 보면서 오, 저 남자가 나한테 반해서 자꾸 나를 쫓아오면 내가 어떡하지? 하는 식의 이 쓸데없는 염려가 이런 염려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또는 감기에 걸렸는데 이대로 내버려두면 혹시라도 내가 폐렴에 걸려 죽을지도 모른다든가, 또 돈을 너무 내가 많이 벌어서 돈에 깔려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식의 이 염려가 전혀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염려들이라는 것입니다.
또 그 연구에 보면 30%는요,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염려해봤자 아무런 변화도 가져올 수 없는 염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12%는요, 자신의 외모나 건강에 대해서 쓸데없는 걱정을 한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10%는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아주 사소한 것들을 가지고 염려를 하고, 나머지 8%만이 정말로 해도 좋은 염려인 것으로 조사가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처럼 쓸모없고 가치도 없고 변화의 가능성도 없는 염려에 빠져 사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염려는 뭐냐면 불신앙적인 타락한 마음입니다. 염려는 구원받은 성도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이 불신앙적인 타락의 마음이에요. 타락한 마음이죠. 그러므로 이 불신앙적인 타락한 마음인 염려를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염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 25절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그러시죠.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무엇이 중요한 것을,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분별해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염려는 뭐냐? 타락한 상상력입니다. 염려를 품으면 타락한 상상력을 내가 품는 것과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 타락한 상상력인 염려 때문에 뭐가 사라지냐면 마음속에서 평안이 사라지고, 평안이 사라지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의 27절, 28절에도 그 말 비슷한 말씀하죠. 염려한다고 누가 너의 키를 한 자나 더 자랄 수 있겠느냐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타락한 상상력인 염려에 깊이 빠지게 되면요, 마음이 부패해집니다. 마음이 부패해진다는 것은 무엇을 어떻게 나타나냐면 삶의 의욕이 꺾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삶의 의욕이 꺾여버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매사에 내 삶에 내 스스로가 짜증이 나고 싫증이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염려하는 사람들은 뭐가 꼭 같이 따라가냐면 짜증과 이 싫증내는 일들이 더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소중한 삶을 그 타락한 상상력인 염려 때문에 우리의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염려는 뭐냐? 신실하지 못한 생각입니다. 불순한 생각이라는 것이죠. 생각이 신실하지 못하면요, 마음속에서 나도 모르게 염려가 엄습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염려하는 것이 결국은 신실하지 못한 생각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염려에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생각이 신실하면 염려에 빠질 일은 없다는 것이죠. 오늘날 사람들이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 생각이 뒤엉키게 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머리가 아프다고. 왜 그럴까요? 뒤엉키기 때문에 뒤엉키고. 영원히 풀 수 없는 문제처럼 서로 뒤엉켜버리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 그래서 이 삶이, 이 생각이 뒤엉키고 삶이 무질서해지고 혼란스러워지죠. 그래서 염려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늘 삶이 혼란스러워. 자기도 잘 몰라. 예. 신앙이란 뭐냐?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항상 단순하게 가르칩니다. 복잡하게 예수님은 가르치지 않습니다. 제가 신학교 처음에 들어갔는데 교수님이 철학에 관해서 강의를 하는데 철학이라는 내용을 처음 듣는 나로서는 철학이라는 학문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 철학을 내가 좀 배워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철학을 강의를 듣는데 무슨 말인지 도통 이해가 안 돼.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만 알아들을 수 없는 줄 알았더니 모든 신학생들이 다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건가? 가만 생각, 나중에 이제 선배들하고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 그 교수님 이야기를 했더니, 그 교수님 원래 강의를 잘 못한다고. 우리도 그 교수님 강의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다고. 책은 아주 잘 쓰시는데, 글은 잘 쓰는데 강의를 못하는 거예요. 전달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복잡하게 설명을 하는 것이죠. 단순한 것인데 예수님은 항상 단순하게 가르칩니다. 진리는 뭐냐? 진리는 복잡할까요? 단순할까요? 단순한 것이 진리의 특성입니다. 진리를 믿는 것은 매우 단순해요. 믿음은 뭐냐? 믿음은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빌립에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빌립은 그 순간 생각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하게 말씀하죠. 보리떡과 생선 두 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앉히게 한 다음 단순하게 예수님은 막 이걸 가지고 어떻게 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을까 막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손을 들고 하나님 보고 기도하죠. 그리고 그 물고기 두 마리와 그 떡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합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게 믿음의 역사라는 것이죠. 신앙은 단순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 예수님은 어린아이 비유의 이야기를 많이 하시죠. 어린아이들은 단순하거든요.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어린아이들도 깨닫는 거예요. 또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너무 단순한 가르침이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구분 없이 모든 사람들이 알고 깨닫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진리는 단순한 것입니다. 염려는요, 복잡한 거예요. 마음이 복잡하고 생각이 복잡하기 때문에 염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염려로부터 내가 온전히 다 벗어나려면 복잡한 모든 것들을 다 버려야 돼요. 삶을 단순하게 해야만이 내가 염려로부터 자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 염려는 뭐냐? 하나님을 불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염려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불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오늘 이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아니하고 불신하는 것은요, 그건 불신앙이죠. 그가 아무리 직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께서 결코 그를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염려하는 것으로부터 과감하게 온전히 벗어나려면 하나님을 불신하지 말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요, 출애굽의 역사를 그렇게 엄청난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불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보시냐면 불신앙의 사람들로 하나님은 보시는 거예요. 결국 그들은 이 불신앙의 사람들, 출애굽 1세대들이죠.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출애굽 1세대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요? 불신했기 때문에. 이 불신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염려는 여섯 번째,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갑니다. 염려하게 되면 마음에서 평안함이 금세 사라지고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마음이 초조해지게 되죠. 마음에 조급함이 생기는 것이죠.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조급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로 살면서도 믿음으로 살지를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염려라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을 아주 황폐하게, 우리의 마음을 아주 메마르게 만드는 거예요. 평안이 없기 때문에. 근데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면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고 그러죠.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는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평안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아요. 세상이 주는 게 뭐죠? 염려죠. 근심이죠. 걱정이죠. 불안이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 내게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 나의 심령에 채워지면 염려는 삐죽고 들어올 틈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왜 그러면 염려하느냐? 우리가 염려에 대해서 금방 간략하게 좀 살펴봤지만 그 왜 염려하느냐? 첫 번째 염려하는 이유가 뭐냐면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염려는요, 불신앙과 같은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렇게 권고하죠. 염려하는 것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불신앙적인 결과인 것이죠. 그래서 이 불신앙은 절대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염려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주께 맡길 수가 있어야 돼요. 또 성경은 우리에게 맡기라고 말씀하죠.
두 번째는요, 왜 염려하느냐? 생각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이 많은 것을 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하죠? 잡념이라고 그러죠. 쓸데없는 생각. 이 생각 저 생각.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때 많은 대부분 사람들이 이 잡념에 사로잡히죠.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 거죠. 계속. 끝이 없는 거죠. 쓸데없는 생각, 잡념은요, 끝이 없어요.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그리고 복잡해지고, 그러니까 잠을 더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잡념이 많음으로 인해서 뭐가 생기냐? 염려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생각이 많다? 그 사람은 이미 염려에 사로잡힐 확률이 거의 100%라는 것이죠. 잡념이 많으면요, 잠자리에 들어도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하고 이 잡념은 악한 사단에게 틈을 제공하는 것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 잡념은 악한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가장 최적의 활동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걸 성경에서는 틈이라고 하죠. 틈. 오늘 시편 94편 11절에도 여호와께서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하십니다. 이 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늘 허무한 거예요. 허무함에 사로잡혀서 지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생각이 많으면, 생각이 복잡하고 생각이 아주 그냥 잡념이 많으면 그 틈을 삐죽고 들어와서 또 다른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염려라는 큰 이걸 뭐라 어떤 결정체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세 번째 염려하는 이유는요, 믿음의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확신이 없거나 부족하게 되면요, 염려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염려가 너무 지나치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이상 경험할 수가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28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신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들풀 못하도 들풀만도 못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를 하나님이 들풀도 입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는 삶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염려하는 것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인간에게는요, 이 염려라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잘 따라야 합니다. 염려는 우리의 삶의 중요한 방향을 가로막는 영이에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가야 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하시고 가르치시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염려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본론의 말씀이긴 한데, 첫 번째는 이 염려에서 벗어나려면요, 모든 염려를 주께 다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시고, 나의 구주이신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가 되시고, 내 인생의 주가 되신 그 예수님은 내 인생에 가야 할, 내가 가야 할 내 삶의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내 인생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시죠. 마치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내 인생의 선장과 같아요. 내가 이제 인생이라는 거대한 배를 내가 지금 타고 가는데, 그 배를 내가 항해를 내가 그 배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 배를 움직일 수 있는 분은 그 배의 선장이신 예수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선장이신 예수님께서 그 배의 선장이 되어서 갈 길을 다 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 우리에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을 믿음으로 굳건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아야 돼요. 왜냐? 말씀은 진리이거든요. 진리이신 이 말씀을 온전히 붙들면, 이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의지하는 자가 자유롭게 되거든요. 진리를 알 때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했거든요. 진리가 아니면 우리가 자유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할 수 있는 것은요, 진리를 알기 때문이에요. 진리를 알지 못하면, 진리가 없으면 우리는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유로울 수가 없는 존재예요. 그 죄인된 인간을 온전히 자유케 하신 것은요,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서 자유로워지려면, 염려하지 않으려면 진리의 말씀을 내가 굳건히 붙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기도를 온전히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일명 흔히 이제 하는 말로 기도의 줄을 잡아야 된다고 그런 표현을 쓰죠. 이 기도라는 것은요, 내 영혼을 강력하게 붙들어주는 영적 파수꾼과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그 영혼이 기도를 통해서 자기가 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영혼을 지키는 거예요. 누가 대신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내 기도를 통해서 내 기도가 나의 심령을 굳건하게 지켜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내 심령을 굳건하게 지켜줄 영적인 파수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내 영혼이 강력한 영적 강자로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력한 기도를 하게 되면 염려가 사라져요. 염려가 자리 잡을 공간이 없어요. 염려가 자리할 어떤 틈이 생기지 않습니다. 왜? 기도가 내 영혼의 파수꾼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면 모든 염려가 사라지는 거예요. 염려가 생기려다가 기도하니까 사라지고, 이게 기도를 통해서 이게 계속 염려가 자리할 수 있는 어떤 틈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게 뭐라냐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전제가 뭡니까? 기도하면 염려라는 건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도는 강력한 영적 강자가 되기에는 영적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성령과 친밀한 관계이거든요. 성령과 친밀한 관계가 되지 못하면 성령의 가르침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과 친밀한 관계에 있는 성도는요, 성령께서 항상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에도 말씀하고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다, 생각나게 하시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은 신앙생활 자체가 다르죠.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이 같은 교회에 있다고 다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다 다릅니다. 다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항상 기뻐해야 한다는 것이죠. 빌립보 4장 4절에 말씀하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서 5장 16절 하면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할 것을 가르치고 있죠. 기뻐하면 뭐가 유익이냐면 염려가 생기잖아요. 혹시 염려할 일이 생겨도 이 기뻐하는 것이 더 크기 때문에 염려가 덮어져 버리는 거예요. 기쁨이 없는 사람은요, 염려가 기쁨을 덮어버리기 때문에 조금 기뻐하려다가 염려가 너무 크니까 덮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기뻐하는 이 믿음이 강한 사람은요, 기뻐하는 이 믿음이 염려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라는 것이죠. 삶이 유쾌한데 굳이 뭐하러 염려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늘 기쁜 거예요. 늘 삶이 유쾌한 거예요. 늘 그냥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삶이 돈이 어느 날 갑자기 로또 복권을 받아서 벼락부자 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삶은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왠지 모르게 늘 기뻐, 늘 삶이 유쾌해. 그러면요, 염려할 일은요, 눈곱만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내게 주어진 삶에 감사해야 합니다. 현재 내게 주어진 삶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 염려를 이기는 거예요. 감사가 염려보다 큽니다. 내게 주어진 삶의 환경을 바꾸는 건요, 불평이 아니에요. 감사가 내 삶의 환경을 바꿉니다. 그래서 감사하면 환경이 바뀌고요, 감사하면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는 것이고, 감사하면 염려가 떠나가고 주의 영광이 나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골로새 2장 8절에 가면요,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러면서 또 에베소 5장 4절에 가서도요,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데살로니가서 5장 18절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반드시 염려하는 것이 끝이 나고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믿음으로 살아서 염려하지 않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